됐어?
어, 어,
녹화 중이야? 집 밖에 있어?
어. 아, 못 참아.
이렇게 인물 트래킹 모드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은 전문가님 동행해서 한강 여기 어디지? 여의나루역 한강공원 시네마틱 영상 촬영에 관한 거 좀 배워보려고 하고요. 메인 PD님이 안 오셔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각쟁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한달맨 이정덕입니다. 오늘은 전문가분 모시고 한강 여의나루역 여의도 공원 나왔습니다. 전문가분 지금 촬영하고 계신데요. 일단 제가 오늘 새로운 꿀팁을 하나 알아버렸어요. 지금 보시면은 짐벌을 반대로 잡고 있죠. calibration을 완벽하게 맞추면은 짐벌 촬영 중에 짐벌 축이 자꾸 앵글에 나와서 걱정이었는데, 문제였는데, 저렇게 핸드폰을 반대로 끼우니까 뭐 별 지장이 없네요. 오늘도 너무 눈이 부셔서 좀 인상을 많이 찌푸릴 수 있는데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전문가분 쫓아서 오늘 한번 계속 이동하면서 한달맨이 새로운 거 볼 때마다 계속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문가분을 보실까요? 짐벌을 땅바닥 가까이 붙여서 가고 있죠. 그래서 슝 위로 올라오는 건데, 방금 전 촬영 같은 거 하실 때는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
뭘 갑자기 꺼졌어.
아, 짐벌이 꺼졌나요? <laughs> 아니, 꿀팁 달라니까 짐벌이 꺼져갖고 찡찡대시네요. <laughs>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아, 저기 봐봐. 날씨 엄청 좋아. 미쳤어. 전문가분 출발하십니다, 이제. 보면 한달맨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laughs> 다르지 않은데 그 섬세함에 있어서 차이가 있겠죠. 항상 영상 퀄리티가 달랐거든요. 다시 한번 방금 전 그 촬영 기법이나 뭐 그 자세에 대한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
어, 닌자 스텝이라고 하죠.
아, 닌자 스텝 하신 겁니까? 네.
짐벌은 3축을 잡아주지만 위아래로는 잘 잡아주지 않아가지고 이제 몸으로 위아래를 잡아줘야 됩니다.
네. 아, 그러니까 방금 전처럼 약간 흔들림이 있을 법한 동작에는 네, 흔들리지 않게.
이런 거, 이런 축으로 안 잡아주기 때문에 몸으로 직접 잡아줘야 돼요.
네. 최대한 그래서 좀 이렇게 수직적인 흔들림이 없게 촬영을 해라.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좀 잔걸음으로. 아, 네, 알겠습니다. 한달맨 한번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제 짐벌 갖고 촬영하고 있어서 제가 좀 따라하지 못하는데 한번 따라해 볼까요, 제가?
네, 한번 저기서 이제 I love 서울, I 서울 U 저기 한번 찍어보는 걸로.
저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네. 네.
일자로.
제가 이렇게 해서 찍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찍어야지. 화면이 좀 안 보이는데 대충 감으로.
네. 네, 알겠습니다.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짐벌 자꾸 돌아가죠? 이렇게 한 적이 없는데, 풀렸다.
어? 뭐가?
왜 자꾸 풀리지, 짐벌이? 아닌가?
이 짐벌이 원래 틸트축이 좀 안 좋아. 그래서 여기까지밖에 안 되잖아.
아, 그러네.
이렇게 하면 걸리잖아. 그래서 각도를 적당히 잡아줘야 돼. 한 이 정도? 이 정도로 몸을 숙여서 더 꺾지 말고.
네. 네. 네.
아, 배 아파.
<laughs>
어제 과음을 했더니 계속 배가 아프네. 딴 데로 와봅시다.
네, 일단 이동해 보겠습니다. 지금은 강을 한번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 제가 또 여기 밤에 드라이브해서 온 적이 있거든요.
아, 네.
와서 영상 찍었었거든요. 십 며칠 차에. 보셨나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저 아이서울유에다가 인셉션 모드도 해봤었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360도가 안 돌아가니까 좀 아쉽더라고요. 근데 인셉션 모드를 할 때요, 아이서울유를 가만히 냅두고 배경만 이렇게 인셉션이 돌아가게 할 수 있나요?
네네. 네. 네?
안 되나요? 아이서울유가 다 같이 돌아가잖아요, 글자가. 근데 글자까지 돌아가니까 좀 어지러운 것 같아서 배경만 돌리고 싶은데
<laughs> 그게 되나요, 원래?
그런가? 그럼 영상을 두 개 레이어를 쌓아갖고 하나는 돌아가고 하나는 이렇게 고정시키면은, 아, 그럼 또 어색한가?
아.
모르겠네요. 저기 또 삼각대 들고 오신 분들 계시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런 겁니다, 여러분. 저렇게 삼각대나 좋은 장비 들고 오신 분들께 조금 꿀려 보일 수가 있어요. 하지만 모자미니S 에센셜은 사이즈가 인간치 큰 짐벌이기 때문에 그렇게 꿀리지 않아도 됩니다.
내 개소리가 왜 이렇게 많이 들려?
지금은 그냥 가만히 강을 찍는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근데 이렇게 찍은 영상도 슬로우 모션을 거시나요?
지금 슬로우 모션이 광각 카메라는 지원이 안 돼가지고 그냥 안 쓰고 있습니다.
네. 네.
그냥 아예 슬로우 모션 안 하고 있습니다.
아, 광각이 지금 60프레임 안 되는구나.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아, 저 압니다. 아, 이걸 제가 원래 영상에서 설명드렸어야 했는데 말씀을 못 드려서 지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보는 시야의 영상이 보통 24프레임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24프레임보다 아래로 내려가면은 저희가 영상을 볼 때 영상이 끊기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슬로우 모션을 걸 때 60프레임 영상을 50% 60프레임 영상으로 찍어서 50% 슬로우로 걸면은 30프레임 영상으로 보이겠죠? 그것까지 괜찮은데 이제 24프레임으로 찍은 영상이나 30프레임으로 찍은 영상을 좀 40% 막 50%까지 슬로우로 먹여버리면은 영상이 끊겨 보일 수 있습니다. 지금 광각 카메라는 <laughs> 60프레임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네, 또 그런 말씀을 해주신 거고요. 아, 아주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laughs> 좀 전문가스럽지 않았나요? 저 뇌피셜입니다.
이 빛을 물을 이용해서 반사되는 걸,
좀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이 물을 이용해서 반사되는 그 그림을 한번 찍어보려고요.
아, 네, 좋네요. 전 그거는 미처 생각하지 못했었는데, 아, 이렇게 물로 반사시키면 영상 또 멋있죠? 전문가분. 네. 여기가 근데 진짜 사람이 없기가 힘든 곳이죠. 이 아이서울유 스팟이. 저도 한번 물에서 한번 찍어보면 안 될까요? 저한테 전해주실 팁 같은 게 있으신가요?
자신이 이쁘다고 생각하는 거를 믿으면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보이지도 않는데 잘 하셨네? 네, 알겠습니다. 됐어요. 네, 알겠습니다. 됐어요.
이런 거 타이밍이 좀 중요하다고요.
아, 지금 또 타이밍 잡혀서 전문가님이 오랜만에 흥분하셨는데 평소에 <laughs> 항상 침착하고 텐션 없으신 분이거든요. 지금 빨리 한번 쫓아가 보겠습니다.
찍으면서 가야죠.
네, 찍으면서 가야 된다는 또 꿀팁을 주셨고요. 이럴 때는 모자지니 어플과 연동해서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바로바로 또 한 손으로 버튼 조작이 <laughs> 가능하기 때문이죠.
저 타보셨나요? 전 타봤어요.
아니요? 아, 그래요?
네.
어떠셨어요?
그러세요.
저 어렸을 때 저런 배를 프라모델 사서 조립하려고 산 적이 있거든요. 이마트에서 한 7만원 정도 주고 샀었는데 이 몸체 안부터 조립해야 되잖아요.
아, 그래요? 왜 수평이 안 맞아?
저는 근데 어린 마음에 너무 급해서 몸 두 개 바로 붙여버렸습니다. 그래서 아내랑 <laughs> 아무것도 못해서 속상해서 속상해서 울었습니다. 그래서 엄마가 <laughs> 욕조에 물 받아서 물에 불려줬는데도 그 순간 접착제가 너무 강해서 안 떨어지더라고요.
저희 뭔가 구조가 이뻐 보이지 않나요?
아픔이 있습니다. 네. 네, 그거 같아요. 그 아시죠? 녹차밭 그거.
<laughs> 맞아, 그런 느낌.
계단식 녹차 그거.
저 구조 한 3개 정도 찍고 마무리합시다. 저런 구조물들은 이제 시청자들이 감상하실 수 있게 너무 과한 모션을 주지 않고 적당히 이제 그냥 고정해서 찍는다 느낌으로 찍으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뭐 과한 움직임 안 주고, 네.
어때요? 네.
이런 걸 후편집으로 연출해서 좀 엄청 커다란 계단처럼 할 수가 있나요?
네. <laughs> 어떻게 하라는 거지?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 다랭이 밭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 뭐지?
다랭이 밭?
막 이런 계단식 농법 하는 거 동남아나 우리나라 뭐 시골에.
네.
근데 그거 보면 드론으로 완전 항공차 찍어서 그 모든 밭이 나오게 하는데 여긴 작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거를 후편집으로 어떻게 커 보이게 할 수 있는 효과가 있나 한번 생각을 했습니다. 촬영 기법이나.
편집으로 한다는 거는 원래 좀 사실 멍청, 그냥 찍을 때 잘하시면 됩니다.
네. 아, 찍을 때 잘하는 거요? 오늘 또 좋은 얘기 들었습니다. 역시 깨부릴 생각 말고 정도를 걷는 게 중요하죠. 한번 보겠습니다. 얼마나 잘하시는지.
좀 강이 흐르는 거 좀 찍어볼까요?
네.
가까이 가서.
방금 구조물은 끝난 건가요?
구조물,
네.
이것도 멋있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원래 여기는 사람이 걸으라고 했는 데인가?
글쎄요.
아니겠지?
좀 멋있네요, 여기.
여기 멋있는 거 같아.
이렇게 끝없이 펼쳐진 지형? 그런 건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찍기.
그런 걸 잘 캐치하란 말이에요.
아, 그런 걸 잘 캐치하라고요?
네. 그래야 한달맨이 발전하죠.
그쵸. 옛날 생각납니다. 이렇게 교양을 듣곤 했었는데. <laughs> 저도 한번 찍어볼래요.
아, 그래요.
저 한번 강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네.
제가 찍은 거 비교할 거, 네, 한 3개 정도는 있어야지 않겠어요?
저도 찍어볼게요.
저는 이 돌에서 올라가겠습니다.
이 정도면 됐나?
원래 여기는 사람이 걸으라고 했는데, 인가?
글쎄요.
아니겠지?
그런 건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그런 걸 잘 캐치하란 말이에요.
아, 그런 걸 잘 캐치하라고요?
네.
저는 이 돌에서 올라가겠습니다. 이 정도면 됐나? 아, 이게 제가 볼 수가 없으니까 어렵네요.
네. 감으로.
그리고 뭔가 제가 지금 반대로 움직여야 되는 상황인가요?
아니죠.
짐벌 제 말을 잘 안 듣는 것 같아요.
다만 버튼이 반대 있을 뿐이죠.
그냥 엉뚱한 거 탓 한번 해봤습니다.
그랬었구나.
저기 덩그러니 놓인 돌은 어떠세요?
어디요?
여기요. 귀엽지 않나요?
한강이랑 의미가 있나?
<laughs> 아니요. <laughs> 외로워 보이지 않나요? 네. 비둘기 떼가 밥을 먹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저 비둘기 때 슬로우 모션으로 한번 조져볼까요?
네. 저기 엄청 많다. 이거 찍고
이거 밥 주고 있네. 여기 뭐하러 만든 데지?
가운데 계란 까놓으면 익을 것 같지 않나요?
멋있다. 이런 건 광각으로 찍어야지.
딱 오니까 해가 한 화면에 들어올 수 있게 감각을 활용하시는 건가요?
그쵸?
저쪽 한번 보실래요?
63빌딩이랑 같이.
진짜 멋있어요. 저기.
오늘 날씨가 좋다.
네. 저건 근데 구름이 진해서 그냥 그런 거, 밑에가 그림자 져서 그렇게 보이는 건가? 그거다. 알바트로스. 알바트로스 아닙니까? 갈매기인가? 저 하얀새요, 하얀새. 일부러 날릴 순 없고 가까이 가서 일단 슬로우 모션 걸어 보시죠.
슬로우 모션으로.
아, 슬로우 모션 안 하고 그냥 60프레임으로 찍으면 되잖아요. 근데 반대로 하니까 설정하기가 힘드네.
아, 안 해.
안 하세요?
슬로우 모션 안 해. 자연 그대로 보여줘야지.
그쵸. 준비되셨나요?
보고.
저 멀리 비둘기들이 보이시나요? 비둘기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 갈매기 아닙니까? 날립니까 한번?
갈매기인 것 같은데? 갈매기 여기 있어?
그니까요. 제가 이상하다 했잖아요.
확 날립니까?
날려봐?
네.
날려보자.
하나, 둘, 셋. 오, 야, 절대 안 날아.
아, <laughs> 많이 날아가야지. 너 가봐 그냥.
아, 그거 가기 싫어요. <laughs> 아, 가고 싶진 않아요.
너 뛰어봐. 장면을 위해서.
아, 그래요? 그럼 제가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아, 병 걸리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비둘기들 이거 유해동물인데 나쁜 새끼들. 내가 날려놓고 뛸게 그러면? 됐나요? 좋습니다. 저 카메라 한번 찍어볼래요. 아, 제가 한번 찍어보고 <laughs> 싶었어요. 괜찮네요. 오늘 한달맨 이렇게 촬영 꿀팁 전해주셨는데 어떠셨어요?
나 마이크 없는데 가능한데?
아, 그러네요. 죄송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전문가님 모시고 몇 가지 촬영 꿀팁 배워봤습니다. 몇 가지 배웠죠? 아, 틸트 축을 좀 주의해라. 그 닌자 스텝을 해라.
광각을 쓸 때는 이제 거꾸로 끼는 방법도 있다.
또 물가나 또 여러 가지 조형, 지형지물을 잘 이용해라. 네, 이런 꿀팁 받았습니다.
비둘기도 가끔 이용해도 좋다.
네. 저런 비둘기 같은 동물들 있잖아요. 또 그런 곳에서 오는 또 영상미가 있으니까 이용해도 좋고요. 근데 무엇보다 날씨가 좋아야 되는 것 같아요.
네, 날씨도 좋고 카메라도 좋아야 되고.
네. 날씨와 카메라. 그러면은 오늘 한달맨 영상은 한 요 정도까지로 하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